어, 참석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대덕읍 향우회 어, 박구목님 나오셨습니다. 회진 향우회 어, 김미영, 소, 송주동님 나오셨습니다. 대덕중 동문회 박준표, 김경태님 나오셨습니다. 대덕중 동문회 어, 이행훈, 이시원님 나오셨습니다. 월간창간에 이금우, 이두랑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천관장학회 홍세곤, 손인구님 나오셨습니다. 네, 끝으로 장호회 이영태, 최석규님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모임을 갖게 돼서 우리가 이제 회의에 임하는 자세, 태도에 대해서 잠깐 의사 진행 발언, 발언을 좀
저 천관을 이끌어가는 여러분들이 한 마음으로 다 이루어지면 좋겠다.
어, 이 회의는 정말로 특별한 회의, 다른 회의들은 어, 늘 정기적으로 있었던 회의들인데 이런 회의는 정말로 우리 또 천관 공동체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중대한 회의라고 봅니다.
그런 우리 천관인들이 모여서 우리의 문화와 전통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 하는 그런 걸 고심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선배님들 좋은 음, 조언해 주시고 후배님들 좋은 의견 내주신다면 뭐 오늘 뭐 자리가 뭐 편안하게 좋게 마무리 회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저는 굉장히 무겁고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적어도 천관은 천관스럽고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도 해보면서 약간은 시골스러운 것도 천관이 좋지 않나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경태 대선배님께서 너무 <laughs> 오늘 만나는 오늘 이 자리의 취지 또 목적 이런 것들을 전, 전반적으로 다 말씀 너무 잘해주셔서 감동 깊게 받았.
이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앞으로 사십 년의 비전을 어떻게 제시해야 할 것인가, 오늘 이 자리가 귀중하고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런 덕담에 추호도 폐가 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한 발짝씩 양보하면서 좋은 결과를 이루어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천관문화 계승 발전을 위한 일 차 토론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음은 위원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천관 공동체 발전에 관한 토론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선배님 그리고 후배님, 오늘 또 참관을 위해서 와주신 우리 동문 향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활동 경과 보고 어, 올해 어, 유월 십일일 날 처음으로 어, 천관문화 계승 발전을 위한 간담회 어, 추진위가
어, 지금까지 간략하게 의견 수렴한 내용을 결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피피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의견 수렴 기간은 지난 팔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말일까지 이렇게 했었습니다. 천관 가족축제를 주관하는 형태가 어떻게 개선되면 좋을까 했는데요. 여기 보신 것처럼 어, 약 칠십일 퍼센트 정도가 별도 축제를 준비하는 위원회 같은 게 필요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토론 피피티입니다. 생각의 차이를 인정하고 상호 존중하는 토론 문화, 어, 천관 토론 문화. 첫 번째로 어, <clears throat> 개인 인격 존중입니다. 어, 어, 제 의사와 상관없이 어, 다르다고 해서 또 후배다라고 해서 어, 이렇게 어, 그 인격을 어, 무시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반대 의견 시 대안을 제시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내 의견하고
먼저 제 어, 일 호 안건 천관 가족축제 발전 방해에 관한 의안을 상정합니다. 자, 이 안건은 우리가 아마 어, 대부분 다 알고 계신 내용이고요. 특히나 올해 동문회장을 한 분들은 너무나 절실히 느꼈던 걸 겁니다. 지금 현재 아마 알고 있고는 대덕중학교 동문회에도 주관기수가 세 명에서 활동을 알고 있고, 해덕중학교는 아예 주관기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관축제가 그동안에 해왔던 주관기수로는 운영할 수 없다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그래서 어, 천관가족축제 발전 방향에 관련 토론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합의할 수 있는 부분은 축제를 준비하는 기구가 필요할 것 같죠? 거기는 의안이 없, 의견 없으시죠? 예, 그래서 일단은 천관축제를 준비위원회라든가 아니면 천관축제 뭐, 어, 추진위원회 어떤 명칭이든 간에 그런 별도 조직이 필요하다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시죠? 예. 추진 범위, 위원회에 들어갈 위원들의 범위라든가 아니면 또 언제 또 어디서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가면 좋을 건지에 대해서 자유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천관축제 추진위원회 명칭도 이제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겠죠. 예, 어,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안을 제시를 해봅니다. 이상입니다.
저희들이 뭔가를 좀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천관가족축제는 우리 대덕 향우민, 회진 향우민들이 한날 한 자리에 모여서 하루 즐기는 거잖아요.
근데 굳이 이렇게 방대한 구조, 구조, 구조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 것보다는 일단은 그날 향우민들 얼마만큼 즐겁게 놀 수 있냐 그 행사장 한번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안건을 정리해서 의결하도록
그래서.
우리 우리도 다 우리도 다.
하겠습니다. 천관가족축제는 축제준비위원회를 별도로 구성하고 위원장은 향후회장이 맡는다. 운영위원회 상임위원은 일곱 개 단체 장이 맡고 준비위원을 둘 수 있다. 나머지 기타 사항은 추진위원회에서 논의토록 한다. 예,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으시죠?
예.
예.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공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명칭을 천관문화계승발전추진위원회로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예, 박수로 발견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있는 이 그 운영하는 그동안에 없었기 때문에 저하고 저 이기훈 후배가 간사로 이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다른 의견이라든가 또 다른 분이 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으시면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말씀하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천관 공동체 모든 그 어떤 의미에서 공식적인 그 단체들이 다 모인 단체장이나 총무들이 모인 그 협의체를 만들었으니까 우리가 우리 이제 김정태 씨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여기서 정식으로 어, 추진위원장을 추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이기훈 씨를 그 간사로 추대해서 앞으로 힘을 받아서 했다는 것을 만, 만천하에 공포할 수 있도록 박수로 추, 추인을 해주면 어떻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네.
어, 오늘 여러분들 처음 이렇게 우리가 얼굴 맞대서 앉았는데 좀 어색하기도 하고 처음에 좀 불편하셨을 거예요. 이런 말을 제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이렇게 하셨을 텐데 앞으로는 너무 자연스럽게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안건을 지금 다섯 개 올려놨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앞으로 이런 갈등 소지가 있을 것 같다 이런 문제들 발제해 오십시오. 다음 토론회도. 그래서 여기 와서 우리가 공론화시켜서 얘기하는 게 저희들이 화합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가 세대 간의 갈등도 있고 단체 간의 갈등도 당연히 있게 돼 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있는데 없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 자리에서 같이 공론화해가지고 우리 천관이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에 올해 안에 이런 토론회가 마무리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게 됩니다.